네, 안녕하세요. 홈투어티비 김철호 과장입니다. 자, 오늘은 서울시 화곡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은 신혼부부들한테 또는 일 인 가구인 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현장입니다. 오 호선인 화곡역이 도보 오 분이면 가능하고요. 이 호선, 오 호선이 있는 까치산역도 도보 십 분이면 가능한 더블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 굉장히 편리하겠죠. 일단 무엇보다 역세권이어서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지금 투룸, 쓰리룸, 포룸 복층이 있는데 제가 소개시켜 드릴 이 현장은 포룸의 복층 현장입니다. 복층 굉장히 좋고요. 투룸은 이억대부터 시작을 하고요. 쓰리룸은 삼억 초반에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. 가격 너무나 메리트 있습니다. 지금 대폭 할인 들어갔다고 해요. 또 아이 키우기도 너무 좋은데요. 초, 중, 고등학교도 도보로 다 가능하고요. 또 전세대 주택 등기라서 일 층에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입니다. 그럼 빠르게 내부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가실까요? 네, 전실에 나와 있는데요. 바닥은 타일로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. 오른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 두 칸 거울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바닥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 뺐다 용이할 것 같고요. 이쪽은 일간소등 버튼 작동을 잘 합니다. 또 불투명 재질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 열고 거실 가볼게요. 지금 이 화곡동 현장이 골목길이 아니라 완전 큰 도로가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인프라 굉장히 좋아요. 언덕도 없습니다. 그리고 지금 날씨가 비가 와서 좀 우중충한데 실제로 날씨 좋은 날에는 햇볕 굉장히 잘 들어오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폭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 삼천 사이즈 나오고요. 이쪽 오른쪽에다가 티비 두시고 또 여기다가 소파 또는 반대로 바꿔가지고 원하시는 방향으로 인테리어 꾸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막힘 전혀 없고요. 시스템 에어컨이랑 공기순환 장치까지 옵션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. 반대편 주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주방입니다. 주방은 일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일단 싱크볼 굉장히 사이즈 넉넉하고요. 선반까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. 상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 있고요. 하부장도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삼 구 전기 쿡탑, 조리대 공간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거는 아일랜드 식탁인데 이거는 이동이 이렇게 가능합니다. 그래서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뭐 이쪽에다 두시던지 해가지고 식탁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, 또는 밑에 수납장이 있으니까 보관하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좀 오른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하나 들어올 자리 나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복층 중에 첫 번째 방, 포룸 중에 첫 번째 방인데요. 사이즈는 삼천에 삼천, 전 사각형 사이즈 나오고요. 위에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햇볕, 지금 날이 안 좋아서 그렇지만 햇볕 굉장히 잘 들어오고요. 막힘 전혀 없습니다. 또 그리고 원하시는 방향에다가 침대, 또 화장대 두시고 또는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충분히 사이즈 나옵니다. 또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보일러실과 수전이 놓아져 있어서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세탁기랑 건조기 여기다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잔짐, 묵은 짐도 여기다 두셔도 좋을 것 같네요. 사이즈 넉넉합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구조가 약간 좀 특이한데 여기에 이렇게 서브 화장실이 있습니다. 변기 있고 샤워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또 환기창도 있네요. 보시면 되고요. 좀 작긴 작습니다. 딱 볼일 보는 용도밖에 안 되겠네요. 자, 그럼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두 번째 방은 이천팔백에 이천삼백 사이즈 나옵니다. 그래서 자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자녀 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성인 자녀가 쓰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또는 자녀가 없다고 하시면은 여기 뭐 드레스룸 방이나 서브 방으로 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방 굉장히 좀 넉넉한 사이즈로 나온 편입니다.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. 자, 그럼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세 번째 방입니다. 사이즈는 이천이백에 이천오백 사이즈 나옵니다. 자녀가 여러 명 있다고 하시면 여기 자녀 방으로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녀가 한 명 밖에 없다고 하시면 여기 놀이방 또는 드레스룸 방으로 꾸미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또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라서 막힘 전혀 없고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. 자, 그럼 일 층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. 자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 사이즈 넉넉하게 시공되어 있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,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넓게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샤워하기에 공간은 부족함 없어 보입니다. 자, 또 이쪽으로 복층 바로 올라가 볼게요. 아, 그리고 쓰리룸 세대는 이 복층이 없고 이렇게 구조가 쓰리룸이라고 보시면은 이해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. 금액은 삼억대입니다. 올라가 보실까요? 자, 복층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복층 굉장히 층고도 높고 좁음이 없습니다. 굉장히 쓸만한 복층이고요. 또 오른쪽에 방도 있어서 방이 굉장히 큽니다. 일단 거실 사이즈 한번 볼게요. 길이가 사천구백이나 나옵니다. 꽤나 크죠? 그래서 저는 여기를 좀 쉬는 휴게 공간 또는 장을 짜셔가지고 드레스룸 옷가지 잔짐, 묵은 짐 두는 방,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또 이쪽 오른쪽으로 보면은 여기는 테라스가 좀 프라이빗하게 있는데 여기에 테이블 두시고 뭐 고기 구워 먹는 용도나 또는 잔디 깔아서 화분 같은 거, 상추 같은 거 키우시는 용도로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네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. 아, 네 번째 방 굉장히 큰 걸 알 수 있는데요. 보이시나요? 웬만한 넓은 안방보다 훨씬 큽니다. 웬만한 거실보다도 크겠죠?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사이즈가 여기서부터 여기 앞에까지 사천삼백이나 나옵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사천삼백이 넘어가겠죠? 지금 약간 각이 져 있어서 제가 지금 재지를 않는데 사이즈 굉장히 큽니다. 그래서 성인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성인 자녀 독방으로 어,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산다고 하시면 부모님 일 층에 쓰시고 여기를 또 세대 부부가 어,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는 절대 전혀 막힘 없고요. 지금 현재 비가 많이 오는데 막힘 전혀 없고 햇살 잘 들어옵니다. 자, 여기 이 층에도 욕실이 있습니다. 한번 보실까요? 이 층 욕실도 꽤나 넓은데요. 샤워할 수 있게 충분히 공간 나옵니다. 해바라기 샤워기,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꼼꼼하고 넓게 시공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잘 둘러보셨나요? 제가 소개시켜드린 포룸 복층 현장이고요. 금액은 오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. 또 투룸은 이억대, 쓰리룸은 삼억대부터 시작을 하니 투룸, 쓰리룸, 복층 찾으셨던 분들은 이 현장에서 고민 끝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무엇보다 서울로 출퇴근할 수 있는 역이 가까운 역세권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굉장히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